아멘. 제일 밑에 것 먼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하나님 말씀 민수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하되 그 종족의 각 지파 중에서 족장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을 쫓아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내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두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르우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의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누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탐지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칭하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탐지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남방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의 어떠함을 탐지하라. 곧 그 땅 거민의 강약과 다소와
그들의 거하는 땅의 호불호와 거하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지인지와
토지의 후박과 수목의 유문이라. 담대하라. 또 그 땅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바란 광야에서 음, 가나안 정탐을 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의 축복을 이제 그들에게 주기를 원하십니다. 어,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로 중요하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아, 이 족장들, 이 열두 명의 결정이, 이 열두 명의 결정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어, 출애굽할 때에 장정 육십만 명이라 그랬으니까 그 자녀들하고 그다음에 배우자들하고 음, 그다음에 이렇게 에, 노인들하고 다 합치면 뭐 최소한 한 이백만 명은 음, 추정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복을 받게 되느냐 복을 못 받게 되느냐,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냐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것이냐, 이것이 이 열두 명의 손에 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어, 어, 이 이스라엘 이백만 명이 넘는 한 민족이 나라를 세울 수 있는가 세울 수 없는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가 받을 수 없는가의 결정입니다. 이렇듯이 이 어, 열두 지파의 족장 한 명씩 열두 명이 이렇게 중요한 것처럼 오늘날에도 이와 동일합니다. 오늘날에도 어, 쉽게 말하면 어, 부모가 어떻게 있느냐에 따라서 그 자녀들이 복을 받고 사느냐 못 받고 사느냐, 또 한 나라의 지도자가 어떻게 살아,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모든 어, 적게는 몇백만 명에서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어, 십오억에 이르는 나라가 모두 그 사람들이 다 잘 살 수 있느냐 못 살 수 있느냐, 또 전 세계의 몇 명의 지도자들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이 지구가 되느냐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지구가 되느냐의 결정이 항상 그 몇 명 되지 아니하는 지도자에 의해서 결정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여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하되 그 종족의 각 지파 중에서 족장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이 족장들이 여러 명의 족장들이 있겠죠. 한 지파에 많은 족장들이 있죠. 그 중에서 한 명씩 선택해서 보내라. 그렇게 말합니다. 예. 그래서 올라가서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명을 쫓아서 열두 지파를 이렇게 선별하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보면 이 말씀을 이제 모세가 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한테 얘기를 하고 나면 이제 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들은 각자가 자기 지파에서 누구를 족장 누구를 보낼지 결정해서 그렇게 하겠죠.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 보면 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 열두 명이 결정이 되어진 다음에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어, 첫째, 남방길로 산지로 가서 탐지해라. 남쪽에서로부터 가서 탐지하되 어, 산지로 가서 탐지해라. 그 산지로 가서 탐지를 하는 그만큼 조심하라는 얘기였죠. 그러면서 한 말씀이 첫째, 거민의 강약과 그 땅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집 족속들, 가나안 족속, 기부스 족속, 여부스 족속부터 시작되어지는 그런 일곱 족속들의 그들의 강약과 그들이 뭐가 강하고 무엇이 약한지 각 전부 다 탐색을 해라. 그리고 그들의 다소와 어, 많고 적음과 어, 사람들이 어디에 어, 어느 쪽에 많이 있고 어디에는 또 어떻고 어, 군사들은 어떻게 많고 이런 것들 다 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십구 절에 보면 땅의 호불호와 땅이 얼마나 좋고 나쁜지, 어디, 어느 지역은 땅이 좋고 어느 지역은 땅이 안 좋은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성읍의 진영과 산지, 이 성읍들의, 이 성읍들이 산지에 있는지 평지에 있는지, 그리고 어, 이들의 이 성읍들이 얼마만큼 견고하게 되어져 있고 어떻게 됐는지. 그 다음에 이십 절에 보면 토지의 후박과 땅이 얼마나 좋고 나쁜지, 이 지역 지역마다 아, 다 땅이 좋고 나쁘고 그 특색들이 다 다르죠. 그래서 땅이 기름진 땅인지 기름진 땅이 아닌지 후박과 그 다음에 수목의 유무와, 이 수목의 유무, 나무가 있고 없고 한 지역, 그 나무가 있고 없고 한 지역에 따라서 전쟁을 할 때 또 차이도 있겠죠. 땅에 어, 똑같이 땅이 이렇게 기름진 땅인지 아닌 땅인지, 이것은 농사만 짓는 것이 아니고 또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땅이 딱딱한지 뭐 그렇지 않은지 돌이 많은지 아닌지 대해서도 할 수 있겠고, 이렇듯이 뭐냐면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세세하게 전부 정탐을 하라는 거예요. 정탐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정탐을 하되 담대하고 그 다음에는 땅에 실과를 가져오라 그렇게 말, 말합니다. 여기서 이런 것을 보면서 중요한 것은 이 지도자들은 그냥 대충 어 이렇게 자기 감정대로 생각대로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이백만 명이 넘는 한 민족, 한 나라를 만들어가는 어, 이들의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 이들의 책임감을 갖고 정말로 세세하게 잘 정탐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가 전부 다 어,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책임들이 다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한 가정을 만들어 갈 때는 가정에 대한 책임이 있고, 또 어, 그래서 부모로서의 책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갈 때는 회사에서 또한 그 구성원의 책임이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제 한 나라를 운영하고 이끌어가면 거기에 대한 전부 다 뭐냐면 책임이 있습니다. 이 책임이 있는데 그 책임에 대해서 첫째로는 그 책임에 대해서 이 땅에서 어 뭐라 그럴까, 그것들이 역사적으로도 벌써 결론되어지죠. 역사적으로도 손가락질 받을 사람인지 역사적으로 손가락질 받지 않아야 할 사람인지, 예, 그런 것들이 결정이 다 되어지죠. 어, 뭐 인류 역사상 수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그리고 이 세상의 역사에서는 전부 쉽게 한마디로 말하면 어 뭐라 그럴까, 엄청나게 예, 조작되어지는 역사들이 많죠. 그래서 어 전쟁에서 이기고 정복한 사람들의 중심으로 역사가 기록되어지니까 어 뭐 예를 들면 어 몽골의 징기스칸이 저 동유럽까지 어 이렇게 어, 정복을 하고 또 우리나라까지 이렇게 정복을 하고 일본을 정복하려 그러다가 또 뭐 수많은 피해를 입고 태풍에 의해서 그랬는데, 그 정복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칼로 죽였, 죽였어요. 이 전쟁을 통해서 군인들끼리 싸운 것뿐만 아니라 선량한 국민들까지도 그렇죠. 그런데 그 안에 나타나는 엄청난 살상에 대해서는 어, 별로 기록이 안 되어지죠. 정복했다고 하는 그 어, 대제국을 얘기하기만 하고 황제라고 칸이라고 하는 어, 이것만 어, 드러나게 되어지죠. 이렇듯이 뭐냐면 세상의 역사는 어, 조작되어지고 가진 이렇게 정복한 사람들의 얘기를 하는데 그 안에서 피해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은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 땅에서는 그런 식으로 그렇게 되어진다 할지라도 그렇게 되어지고 또 그렇게 교육되어지고, 음? 그래서 어, 중국의 모택동이 같은 경우에는 공산정권을 만들면서 칠천만 명 이상을 죽였다 그러잖아요. 칠천만 명 이상을 죽였다 그러는데 그렇게 많이 죽이고 난 다음에는 어, 중공 십오억 인구들이 그를 칭송을 해요. 또 전 세계 오늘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이 마오를 또 이렇게 등소평이를 막 어, 존경을 하고 그림을 그려놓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아무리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칭송을 하고 그런다 그럴지라도 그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가면 자기의 모든 죄에 대해서 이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의 삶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여기에 본문의 말씀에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열두 지파의 족장들이 전부 다 아, 거민의 강약과 다소와 땅의 호불호와 성읍의 진영이, 어, 성읍이 진영에 있는지, 그 다음에 산지에 있는지, 토지의 후박과 수목의 유무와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정탐을 하고 와서 그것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 땅을 정복해서 하나님, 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이들이 그것을 정탐은 잘했지만은 반대로 해석을 해버리는 거예요. 반대로 해석을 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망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다. 우리는 메뚜기밖에 없다. 정탐은 잘했는데 그 결과는, 결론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어, 결론을 만들어 버렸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논문을 쓸 때 서론과 본론은 잘 썼는데 결론이 엉망으로 만들어 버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것들을 잘해, 마지막 결정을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결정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결정을 할 수 있을까? 더 나아가서는 이렇게 <clears throat> 잘해놓고 마지막에 잘못하는 것도 또 있는데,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다가 보면 과정도 잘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대로 정확한 판단하지 않고 정확하게 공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도 정확하게 보지 아니하고 대충대충 보고 대충대충 자기 생각대로 대충대충 자기 말, 자기가 말을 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는 어, 그런 삶을 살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항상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아니하니까 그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우리 삶에서도 좀 더 신중하게 삶을 생각하고 해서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대로 그렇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 지혜 없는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에게 상담을 하면 지혜를 얻을 수가 있고, 지식이 없는 사람은 지식 있는 사람에게 가서 어, 상담을 하면 그들의 지식을 어, 이렇게 어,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냐면 어, 우리 삶에서는 변호사라는 거잖아요. 그쪽 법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 변호사를 만나 상담하면 이렇다 이렇다 이렇다라고 하는 가이드를 얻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믿음에 대해서도 정말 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과 또 이렇게 면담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가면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결국은 이 정탐하고 왔던 보고했던 사람들이 그것을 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상담을 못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스스로 결론을 내려버린 거예요. 아, 지식이 없으면 지식 있는 사람, 지혜가 없으면 지혜가 있는 사람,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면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사람과 상담을 하면 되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 이 열두 지파의 족장들은 그것을 버려버렸단 말이에요. 정탐을 와서 가지고 정탐을 하고 와서 그대로 어, 모세한테 보고를 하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보고를 하고, 그리고 어, 결론은 하나님이 내리시고 그렇게 가기를 바라면 되는데 그들이 결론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들이. 그리고 이렇게 보고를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또 들어가, 가나안 땅을 이렇게 들어가라, 이렇게 정복을 해라. 또 모르면 모세에게 아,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으면 모세가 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고 이렇게 합시다 하면 하나님 앞에 다 복을 받게 되어지는데, 그들이 뭐냐면 묻지를 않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결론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이 열두 지파 중에 열 명이 전부 다 자기 스스로 결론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뭐라고 결론을 내려버렸냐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우리는 거기에 들어가면 다 죽는다. 그러니까 정탐하고 오라 그렇지 그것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라 그러지도 않는데 자기들이 결론을 내려버려요. 그 결론 내린 것, 결론을 가지고 그 결론으로 뭐냐면 백성들을 선동해버린단 말이에요. 우리는 다 죽는다고. 응? 이런 선동을 해버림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울고 그다음에 원망하고 이렇게 되어져서 결국은 하나님의 큰 진노를 받아서 광야에서 사십 년 죽을 수밖에 없는 결정을 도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가장 좋은 것은 결론은 좀 천천히 내려도 되니까 그 결론을 내리기 전에 지혜 있는 사람, 지식 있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더 쫓아갈 수 있는 사람과 상담하고 상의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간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놓치지 않고 버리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 고난당하지 않고 어, 광야에서 죽음 당하지 아니하고 곧장 가나안 땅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전부 다 각자가 스스로 결론을 내리고 스스로 자기 결론이 옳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이스라엘의 족장들도 똑같이 그들은 스스로 결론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내몰았고 그래서 죽음을 맞이했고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러한 어리석은 음, 과정을 밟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옵시고 주님을 오늘도 많이 많이 사랑하고 주님 이끌림 받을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으로 인하여 소망 갖고 주님으로 인하여 어, 꿈을 꾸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